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하라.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짐, 그 짐은 바로 사망, 죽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 스스로 죽고 싶을 만큼 어렵다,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요. 우리가 세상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게 되는 많은 짐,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 모든 짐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지지 않으려고 하면 됩니다. 하지만 죽음만큼은 결코 내가 내 힘으로 벗어날 수도 없고 내가 벗어나고 싶다고 해서 벗어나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그리고 우리의 영혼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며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크고 작은 그 모든 짐을 대신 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짐, 그것이 내 것인 것처럼 생각되지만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하나님의 것임을 내가 확신하는 순간 내가 지고 가는 그 모든 짐은 내 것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시를 지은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진정 이스라엘의 왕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때에도 자신은 마치 그 하나님의 시종이 되어서 법궤 뒤에서 그 춤을 추며 그 법궤를 뒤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주인은, 왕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그 하나님보다 내가 앞서려고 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언가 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시는데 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하라고, 예배하라고 말하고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말씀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그 일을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행하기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찾으시는 거예요. 그 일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고 우리가 찬양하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우리의 주인은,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 마땅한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려야 돼요. 예배 시간뿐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셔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실하고 충성스럽고 그리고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백성의 자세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모면하고 싶은 게 나의 지금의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만날 때가 바로 지금이요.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디에 있든지 찾아내시어 구원하시며 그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어 하나님을 증거하며 찬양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안다고 생각하는데 정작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내 마음에서 그 찬양이 나오지 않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분이고 어떻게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신지를 그 하나님을 알고 여러분의 삶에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